네, 지금 라면을 세팅 중입니다. 오랜만에 릴렉스 체어 꺼냈고요. 냄비는 오늘 처음 개시하고요. 액션캠 돌아가고 있고요. 근데 사운드가 안 잡히네. 이게 이제 계절이 바뀌니까 노을 지는 방위각이 조금씩 바뀌네요. 이쪽으로. 그래서 그러면 의자를 이쪽으로 두고 이렇게 앉으면 이제 노을 지는 거랑 마주 볼 수가 있겠죠. 라면 물을 끓이고요. 저는 아까 준비했던 도시락을 먼저 먹겠습니다. 이게 라면이 필요한 거는 실은 국물이 필요해서였거든요. 저 라면은 오래전부터 차에 있었고요. 비상으로 항상 갖고 다니는 거고요. 편의점에서 요즘 편의점 도시락 잘 나와요. 이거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